아, 피곤한 거 보다. 아. 약간 짜네. 아. <coughs> 어우. 시청자가 왜 늘어나는 거야? 아. 갑자기 시청자 늘어나고 긴장되네. 뭐야? 영다리 탐방인가? 자유의 시간이 없어지네. 갑자기 뭐야? 코아코아님, 예. 프라이어 머리, 예, 반갑습니다. 4명이나 동시에 들어와 버렸네. 평화롭게 라면을 먹으려고 그랬는데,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? 로보트, 동둥01, 천사님? 천사님 많이 본 것 같은데? 예, 반갑습니다. 예. 어디 뭐, 단체로 오셨네요? 예. 아, 예, 프라이머리님. 아, 프라이머리. 반갑습니다. 새벽에 뭐 잠을 안 자고, 이 시간에, 이런 영다리 방을 오셨네요. 예. 예, 반갑습니다. 예. 추천도 눌렀어? 누가? 아, 반갑습니다. 추천까지. 아, 프라이머리님 누르셨나? 이 전자녀가 안 뜨네. 고양이가 안 나와. 추천 눌러도.
아, 추천을 누를 만한 방송이 아닌 것 같은데. 아, 순수해 보인다고요? 아, 순수해 보여서 노잼이면 안 되잖아. 예, 그게 걱정이네요. 아, 좋게 봐주셔서 진짜 고맙습니다. 예, 프라이머리님. 아, 추천 두 번, 한 명 또 누구야? 아무튼. 아, 추천 좀 확인해보고 누가 눌렀지? 아, 고맙습니다. 와, 근데 프라이머리님 뭐 단체로 오신 거예요? 왜 이렇게 많죠? 많이 왔지? 다른 방에서 뭐, BJ 분들이랑 같이 오신 건가? 갑자기 긴장됩니다. 예. 동시에 4명이 온 적이 없거든. 예. 아, 가셨네. 아. 뭐지? 이렇게 도와주는 건가? 추천 누르면서 이렇게 딱 와주시고 이렇게 도와주는 건가? 라면을 먹겠습니다, 다시. 채팅이 없기 때문에 개인적인 라면을 먹겠습니다. 퍼지기 전에 먹어야 되기 때문에. 오늘 라면이 좀 짠 것 같은데? 아, 맛있게 끓여졌네. 별로 뭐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고 그냥 심심해서 먹는 거예요. 또 한 명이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거죠. 원래 한 명이 없으면 유튜브 보면서 이제 라면 먹으면 되는데 누군가 지켜보고 있다. 아. 근데 어디서 단체로 왔지? 그거 신기하네. 분명히 누가 탐방했을 것 같아. 아, 이거 좋은 말도 써주시고 고맙네요. 새벽에 이렇게 꼭 온다니까. 4시 넘어서 꼭 시청자가 있어. 김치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김치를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아, 이거 뭐야. 김치가 어디 갔냐? 아, 씨. 아, 김치가 있네.
김치를 먹겠습니다. 예, 김치가 있습니다. 김치 중에 제일 맛있는 김치, 배추김치. 이거 아니고, 석박지가 더 맛있지. 예, 이게 더 맛있어요. 사실. 짜기 때문에 결국, 예. 아, 맛있네. 아, 이건 <clears throat> 받쳐 먹을 데도 없고, 준비가 하나도 안 됐어, 먹방이. 김치가 이렇게 달지? 역시 음식점 김치는 뭐가 달아. <clears throat> 이게, 음식점 김치는 이게 달달하면서 이게 땡기는 맛을 딱 이렇게 김치에다가 진짜 맛있는 김치. 벌써 5시네. 아, 시간 진짜 빨리. 추천 누가 해주신 거지? 추천, 와, 추천까지 해줬어. 가보겠습니다. 예, 추천을 도대체 어떤 분이 해주신 건가요? 왜 안 뜨냐, 추천이. 아, 이거 아프리카 문제야, 이게. 추천을 또 했는지 이게 왜 안 떠? 그래서 좀 인사를 해주는데, 둥둥이님, 아, 둥둥이님. 한 명이 누구지? 누가 계속 있네? 참여했다고요? 시청자가 여자인지 남자인지도 <clears throat> 확인이 안 되고, 근데 저 천사 저분 어디서 많이 본 분 같은데. 다시 보기에서 이게 전자녀가 나왔으면 좋겠다. 석박지 먹겠습니다. 아, 김치 진짜 맛있는 거야?
아, 라면 먹기 잘했네. <clears throat> 아, 진짜 맛있는데? 라면 이렇게 맛있냐? 근데 방송할 때. 희한하네. 이렇게 맛있게 먹고 이제 아침에 배가 아프겠지. 아, 라면 먹으면 배가 아파. 굉장히 짜기 때문에 밥을 좀 먹겠습니다. 아, 숟갈에 고무줄이 왜, 아, 짜증나. 나 오늘 라면이 굉장히 잘 끓여졌어. 밥도 좀 말아갖고. 새벽에 먹는 라면 맛있네. 네. 옷에 절대 튀지 않게. 마치 최고급 그 옷을 입고서 먹듯이 이제 옷에 튀지 않게. 제발 배가 안 아팠으면 좋겠는데.
3분 30초 끓이니까 딱 맞네. 4분까지 가면은 퍼지는데, 국물도 약간 작게 넣어야 돼. 작게 넣으면은, 약간 짠 듯 하면서 맛있어. 국물, 몸에 안 좋지, 국물. <clears throat> 그리고 밥을 많이 먹으면 또 국물이 맛이 없습니다. 밥은 아주 거의 뭐 조금만 먹어야 돼요. 국물이죠. 이렇게 간단하게 간식으로 이렇게 라면을, 맛있네. 이렇게 하면은 이제 <clears throat> 아침에 잘 때 배가 안 고파요. 지금 이렇게 먹었으니까, 다 먹었으니까 치우겠습니다. 세비 동충섬 아니야? <clears throat> 아, 차를 계속 먹어야겠네. 차를. 이 차를 먹겠습니다. 차를 먹어야 돼. 차가 괜찮아. 오히려 차가 몸에 잘 붙고 있어. 불을 끄고, 아, 눈에 막 쌍꺼풀이 막 지고 있네. 아, 굉장히 극혐이네. 차를 좀 타겠습니다. 섞은 다음에 물 대신 먹는 거죠. 너무 진하게 타면 맛이 없으니까. 차가 굉장히 많은데 먹지 않고 있어. 차가 엄청 많아 진짜. 이런 거, 이런 거. 이런 거 엄청 많습니다. 유통기한이 다 지났어. 아, 버려야 될 것 같아. 먹질 않으니까. 좋다. 근데 차가 진짜 차가 좋아. 커피는 이제 그만 먹고. 카페인을 너무 많이 먹고. 차도 카페인 있지만은 커피는 이제 좀 쉬었다가 먹겠습니다. 라면 먹방.